자, 집합 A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부분 집합이 있어요. 에스엑스는 뭐라고 하자? 나와 있는 X에 들어있는 모든 원소들을 다 더하자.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. 그럼 X라는 집합에 반드시 들어있는 거는 뭐다? 삼과 오와 칠은 무조건 들어있다라는 뜻이고, 요 세 개로 이루어지는 부분 집합, X의 부분 집합이 아니다 했기 때문에 이와 사와 오라는 것은 전부 다 X에 들어있는 건 아니다 이 말인 거예요. 그러니까 X에 이만 없고 사는, 아, 이는 없고 사는 있고 오는 있고 요런 거는 괜찮다 이 말인 거예요. 셋 다 동시에 들어있는 건 아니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. 그 다음에 합이라는 것이 짝수다라는 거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 했을 때 짝수는 여러 번 더해도 반드시 뭐예요?
짝수.
짝수가 나옵니다. 근데 홀수는 한 번 있으면, 한 개 있으면 홀수죠. 두 번 더하면 짝수, 세 번 더하면 홀수, 네 번 더하면 짝수.
짝수. 짝수. 홀수. 짝수.
즉 홀수라는 것은 홀수 번 더하면 홀수란 뜻이고, 홀수는 짝수 번 더하면 짝수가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뭐가 되냐면 집합 X에 들어있는 원소 중에서 홀수가 몇 개다?
짝수가
짝수개로 구성이 된다는 뜻입니다.
예.
그때 집합 X의 원소는 총 몇 개가 있어야 돼?
예.
여섯 개가 있는 거다라는 뜻이죠. <clears throat> 그럼 삼, 오, 칠이라는 것은 확정이야. 세 개 더하면 뭐가 돼요? 이 세 개를 더하면 홀수라는 게 확인이 된다라는 뜻이지. 원소 몇 개를 더 추가할 수 있느냐?
세 개.
세 개를 더 추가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이 셋 중에서 홀수의 개수를 생각하면 홀수 한 개가 들어있고 짝수가 두 개 있는 경우, 또는 홀수가 몇 개? 세 개가 있어야만 <clears throat> 다 더했을 때 짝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 중에 삼, 오, 칠을 빼면은 홀수 몇 개 있죠? 홀수 들어갈 수 있는 홀수 일 또는 구 두 가지밖에 없는 거잖아. 그럼 얘는 절대 불가능하다라는 뜻인 거니까 홀수 한 개 추가를 하고 짝수는 두 개를 추가를 해서 만들어주면 된다라는 뜻인 거죠. 되겠어요? 그럼 여기서 짝수 두 개를 추가할 때 뭐를 추가하면 안 돼? 이랑 사를 집어넣어주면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. 왜? 오는 무조건 들고 있는 상태란 말이죠. 근데 짝수 두 개, 이와 사를 선택해버린다면 이 이, 사, 오로 이루어지는 집합이라는 것이 X의 부분 집합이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니까 이와 사를 동시에 가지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. 되겠죠?
예.
그 정도 해놓고 이제 가자. 합의 최소를 찾고 싶대. 그럼 최소 찾아야 되는데 홀수 한 개를 넣어야 되잖아. 어느 거 넣을 거냐 이 말이지. 일 넣는 게 당연하다는 뜻입니다.
맞죠? 그 다음에 남아있는 짝수 두 개를 넣을 건데 후보를 떨려보면 이, 사, 육, 팔 이 네 가지가 있다라는 건데 이, 사를 넣는 게 제일 작지만 이, 사를 넣을 수가 없는 상황이다라는 거죠. 그럼 사는 선택하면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그러면 사, 육 넣는 것보단 이, 육을 넣는 게 제일 작기 때문에 따라서 이렇게 됐을 때가 합이 제일 작을 수밖에 없다라는 뜻이 되겠죠. 그래서 슥 더해주면 팔, 십오, 구인가요? 그래서 이십사가 답으로 나오게 되겠네.